사랑의 진짜 본질이 뭘까요? 뭐 비싼 선물 같은 물질적인 걸까요? 아니면 그냥 따뜻하게 안아주는 스킨십일까요? 1950년대에 있었던 한 심리학 실험이요. 이 오래된 질문에 대해서 아주 그냥 충격적인 답을 내놨습니다. 지금부터 그 놀라운 과학적 발견, 저랑 같이 한번 따라가 보시죠.
자, 한번 상상해 보세요. 연인에게 정말 비싼 선물을 주는 거랑 엄청 힘든 하루를 보낸 연인을 그냥 따뜻하게 꼭 안아주는 거. 둘 중에 하나만 골라야 한다면 뭐가 더 중요할까요? 아마 다들 한 번쯤은 이런 고민 해보셨을 텐데 오늘 우리가 살펴볼 실험이 여기에 대해서 아주 명확한 답을 줍니다.
사실 우리는 꽤 오랫동안 사랑이라는 게 상대방에게 필요한 걸 채워주는 거라고 믿어왔거든요. 근데요, 그 믿음이 과연 진짜였을까요? 한 놀라운 실험이 우리가 그냥 당연하게 생각했던 그 통념에 정면으로 질문을 던집니다.
바로 1950년대 심리학자 해리 할로우가 진행했던 대리모 실험입니다. 이 실험은 그 당시 심리학계가 믿고 있던 것들을 그냥 뿌리부터 뒤흔들어 놨고요. 우리가 애착이라는 걸 이해하는 방식을 완전히 새롭게 바꿔놓았죠. 자, 그럼 이제 그 유명한 실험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? 이 이야기의 주인공은요, 아주 특별한 두 엄마입니다. 과연 어떤 엄마들이었을까요?
실험에는 두 종류의 가짜 엄마가 등장해요. 여기 왼쪽에 보이는 철사 엄마는요, 진짜 차가운 철사로 만들어졌는데 대신 생존에 꼭 필요한 우유병을 달고 있어요. 반면에 오른쪽 헝겊 엄마는 부드러운 천으로 덮여 있어서 포근하고 따뜻하지만 먹을 건 하나도 주지 않습니다.
할로우는 갓 태어난 아기 원숭이들을 어미한테서 떼어내고 이 두 가짜 엄마가 있는 우리에 넣었어요. 생존을 책임지는 엄마냐, 아니면 그냥 위안을 주는 엄마냐. 여러분 같았으면 누굴 선택했을 것 같아요?
결과는요? 와, 정말 충격적이었습니다. 아기 원숭이들은 하루 시간 중에 무려 90%를 딱 한 엄마한테만 썼습니다.
이 그래프가 모든 걸 말해주죠. 아기 원숭이들은 진짜 배고플 때만 아주 잠깐 철사 엄마한테 가서 젖만 먹고 바로 돌아왔어요. 그리고 나머지 시간, 거의 하루의 대부분을 아무것도 주지 않는 헝겊 엄마한테 찰싹 매달려서 보낸 겁니다. 이건 뭐 생존 본능을 완전히 뛰어넘는 정말 놀라운 결과였어요.
근데 실험이 여기서 끝이 아니었어요. 연구진이 우리 안에 막 시끄럽고 무서운 장난감을 집어넣어서 원숭이들을 놀라게 했거든요. 그랬더니 원숭이들이 1초도 망설이지 않고 어디로 갔을까요? 바로 헝겊 엄마한테 달려가서 그 품에 꼭 안겼습니다. 위기의 순간에 얘네들한테 필요했던 건 음식이 아니라 절대적인 정서적 안정감이었던 거죠. 이 실험이 밝혀낸 핵심적인 과학 원리, 우리가 방금 본 이 강력한 현상의 이름을 붙일 수 있겠는데요. 바로 접촉 위안의 힘입니다.
접촉 위안이라는 건요, 쉽게 말해서 부드러운 스킨십이나 따뜻한 존재감을 통해서 얻는 심리적인 안정감을 말해요. 할로우의 실험은 바로 이 접촉 위안이 우리가 생존하는 데 필요한 자원을 받는 것보다 애착과 사랑의 본질에 훨씬 더,
훨씬 더 결정적이라는 사실을 과학적으로 딱 증명해낸 겁니다.
이 발견은 진짜 혁명적이었어요. 나한테 먹을 걸 주는 대상한테 애착을 느낀다. 이게 기존 심리학의 거의 정설이었거든요. 근데 그걸 완전히 무너뜨리고 사랑에 대한 우리의 이해를 근본적으로 바꿔놓은 거죠.
자, 그럼 이 놀라운 과학적 발견을 우리 실제 관계에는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요? 지금부터 여러분이 사랑하는 사람에게 진짜 헝검 엄마가 되어줄 수 있는 아주 구체적인 행동 지침을 알려드릴게요.
핵심 전략은 아주 명확하게 두 가지입니다. 첫 번째, 조언하기 전에 먼저 위로를 건네는 것. 그리고 두 번째, 상대방이 언제든 돌아올 수 있는 안전기지가 되어주는 겁니다.
사랑하는 사람이 힘들어할 때 우리 보통 어떻게 하죠? 막 해결책부터 찾아주려고 하잖아요. 근데 잠깐만요. 할로우의 실험이 알려주는 첫 번째 원칙은 조언보다 위로입니다. 따뜻하게 한번 안아주거나 어깨를 감싸주는 손길, 그게 먼저예요. 실제로 이런 신체 접촉은 스트레스 호르몬을 낮춰준다고 해요. 감정이 좀 안정이 되어야 그제서야 이성적인 조언도 귀에 들어오기 시작하는 거죠.
홍검 엄마는 아기 원숭이에게 안전기지 그 자체였잖아요. 그 품에서 안정을 얻은 원숭이는 용기를 내서 주변을 막 탐험했죠. 우리 관계도 똑같아요. 상대방이 실패하고 지쳐서 돌아왔을 때 잘잘못을 따지기보다 그냥 있는 그대로 받아주는 안전한 피난처가 되어주는 것. 이게 바로 상대방에게 세상을 향해서 다시 나아갈 용기를 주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.
바로 이 한마디, 난 항상 네 편이야. 이 말은요, 결과가 어떻든 상관없이 당신의 시도 자체를 응원하고 언제나 당신 곁에 있겠다는 절대적인 믿음을 주는 가장 강력한 안전기지의 표현이라고 할 수 있어요.
이제 마지막 결론입니다. 이 모든 이야기를 관통하는 가장 핵심적인 메시지 한번 정리해 볼게요.
할로우의 실험이 우리에게 주는 가장 큰 교훈은 바로 이겁니다. 사랑은요, 값비싼 선물이나 물질적인 풍요가 아니에요. 그냥 상대방에게 가장 따뜻하고 안정적인 존재가 되어주는 것. 다시 말해서 뭔가를 주는 것, giving의 문제가 아니라 그 사람을 위해 존재하는 것, being의 문제라는 사실입니다.
자, 이제 스스로에게 한번 물어볼 시간이에요. 나는 내 소중한 사람에게 음식을 주는 철사 엄마에 가까웠을까요? 아니면 안정을 주는 헝거 엄마에 가까웠을까요? 오늘부터라도 의식적으로 한 번 더 안아주고 따뜻한 존재가 되어주는 건 어떨까요? 그 작은 행동이야말로 사랑의 본질이라는 걸 과학은 이미 우리에게 똑똑히 보여줬으니까요.